리아님 아까 일 중이라 채팅 못 쳤는데 공부할 때만 안경 쓰셨으면 안경 잘 안 쓰셨겠네요? 오빠가 진짜 뭘 모른다. 나는 지금 엑셀하는 것만 봐도 여러분 아실 거예요. 저는 공부도 열심히 했어요. 근데 못했어요. 노래 연습도 열심히 했어요. 그치만 메인 보컬이 될 순 없었어요. 춤 연습도 진짜 열심히 했어요. 그렇지만 메인 댄서가 될 순 없었어요. 저는 열심히는 했어요. 학창시절에 그냥 삼십 명 있으면 한 십구 등, 이십 등 했었던 것 같아. 근데 영어는 항상 올백이었어. 제가 언어 쪽은 좀 강했어요. 아, 근데, 근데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안 돼서 우연히 이제 캐스팅을 당하고 그렇게 또 빅히트라는 회사를 만나서 이제 예체능을 시작하게 된 거지. 근데 빅히트 때도 노래나 막 춤으로 그렇게 쓸 생각은 없었던 것 같아. 너는 연기 수업해라 이러고 연기 시키고. 뭐든지 여러분 쉬운 건 없지만 제가 포기한 건데 연습생을 제가 거의 십 년을 했어요. 연기도 진짜 많이 생각을 했는데 연기자의 삶을 살려면 내 주변에 연기하는 친구들 되게 많아. 그것도 참 힘든 직업인 것 같아. 연기도. 그것도 다 자기 적성에 맞아야 할 수 있는 것 같아. 근데 저는 그냥 저는 그냥 어떻게 보면 이제 돈도 벌어야 됐고 엄마 아빠 살아 계실 때 가족들이랑 어디 좀 좋은 데도 가고 어 좀 이렇게 하겠다 이러면서 좀 그때 좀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돼가지고 다 정리하고 비제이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. 근데 뭐 뭐든지 다 뭐 인맥이 있어야 되고 돈이 있어야 되고, 근데 그거는 뭐 가수도 마찬가지고 연기도 마찬가지야. 그렇게 하면은 이제 가는 길이 좀 쉽지. 근데 그렇게 아니어서도 왜 연기자들도 막 극단 같은 데서부터 시작하신 분들도 있잖아. 근데 잘 되신 분들도 있고 가는 길은 좀 이제 달라도 뭐 이렇게만 해야 무조건 성공한다는 없는 것 같아. 요즘 연기자보다 비제이가 더 핫하긴 함. 근데 진짜 여러분 실제로 저도 이제 예체능에 있다 보면 이제 정말 대배우님들 막 가수님들 막 버는 거 듣잖아요. 물론 진짜 막 월드면 진짜 당연히 범접할 수 없지만 우리가 누구나 알아. 근데 그냥 연예인이야. 근데 비제이랑 비슷하거나 아니면 비제이들이 더 많이 벌긴 해요. 진짜로. 연예인들이 너무 레드오션이야. 경쟁 빡세. 근데 요즘 비제이도 점점 좀 그렇게 되는 것 같아. 비제이들도 성공하는 사람은 소수니까. 근데 나 이런 말 많이 들었어. 좀 아프리카도 약간 피라미드 구조가 아무래도 있어서 이미 이제 자리 잡으신 분들의 그거를 되게 뚫기가 어렵다. 왕좌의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의 그 자리를 이제 뚫고 가기가 어렵다. 막 이런 얘기 많이 듣긴 했었어. 여기서 리아도 더 잘 될 수 있을까?